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무교인 사람들도 읽으면 좋은 말에 관한 성경 구절. 일이 많으면 꿈을 많이 꾸듯 말이 많으면 어리석은 소리가 나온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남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벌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곳으로 내려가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지식을 바르게 사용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쏟아낸다. 입과 혀를 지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재앙으로부터 지킨다. 수천 년 동안 많은 사람에게 전해진 성경에서조차도 말의 중요성을 명시하고 있다. 인생에서 왜 말이 중요할까? 말은 인간이 가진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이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다. 그건 비단 타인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조차 내가 뱉은 말에 다칠 수 있다. 그렇기에 말은 조심스레 다뤄야 한다. 당신의 오늘 하루는 어떤가? 어떤 언어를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있는가? 명심해라. 당신이 자주 사용하는 언어가 당신의 세계라는 사실을. 책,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인생의 한계이다 중에서 김종원 작가님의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이다.